오늘 또 장사가 안 되는 관계로 혼자 또 소고기 파티를 해봅니다. 맛있겠구만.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장사가 안 되는가 보. 날씨가 추우면 춥다고 장사 안 되고, 날씨가 더우면 덥다고 장사가 안 되고. 뭔 일이래? 장사가 좀 돼야지. 뭘 해먹지? 고기 때깔 참 좋다. 참 좋아. 고기 때깔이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또 이거 먹고 퇴근합시다. 이거 먹고 퇴근해봅시다. 퇴근을 해야 되겠어요. 자, 이제 기름이 많이 나오네. 밥을 엎고 소기름에 밥을 엎어서 맛있겠군. 소기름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그래, 이 맛이야. 그러면 밥이 기름을 볶아지거든. 튀겨진다 해야 되나? 밥 튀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러면 밥이 딱 튀겨집니다. 볶아진다기보다 소기름에. 그럼 나중에 바삭하게 촥 눌러붙거든. 맛있어요. 저희 부산에 1인 삼겹살이라고 반여동, 반여 1동 1인 삼겹살. 소삼겹인데 이게 미국산인 거야. 1인분에 깜짝 놀랄 만한 가격 5,000원. 5, 5, 5, 5, 5, 5,000원입니다. 1인분에 5,000원. 물론 처음 신기시, 처음에 주문 시 200g 정도는 시키시고 1인 삼겹살이니까 혼자 드셔도 돼요. 근데 무삼겹은 좀 늦게 해서 제가 냉삼겹 먹고 대패나 냉삼겹 먹고 추가로 이렇게 시키시면 됩니다. 기름 보이죠? 기름이 보글보글. 그럼 이래 밥이 봐요. 이제 눌러붙기 시작하지. 죽이죠. 그래서 조금만 더 눌러붙으면 기름을 이제 나가도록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기름을 보내고, 이렇게 소라서 이 기름이 엄청나요. 맛있겠다. 맛있겠어. 원래 이 고기 먹을 때는 옛날 감성으로 버너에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내가 봤을 때. 뭐 화로고 나발이고 다 똑같아요 맛이. 이제부터 화로에 먹었다고 먹어보겠습니다. 죽이나. 역시 고기는 똥이든 뭐든 소가 최고 맛있다. 삼겹살도 좋아하긴 하는데 소는 못 돌아가죠. 1인분 100g에 5,000원이야. 싸죠? 굉장히 쌉니다. 아마 부산에서 거의 최저가로 보면 될 거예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춥고 이러니까 손님들이 안 와. 에휴, 추우면 춥다고 사람이 안 오고 더우면 덥다고 사람이 안 오고. 여러분들은 돈 있으면 저축을 하세요. 장사를 하지 마세요. 장사를 하면 깊은 수렁에 빠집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스틱님. 제가 이게 전문적으로 하는 스트리머가 아니라서 장사 안 될 때만 이렇게 그냥 제가 밥 먹는 걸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냥 저희 가게 홍보차 보이시죠? Only 13,000원. 전 메뉴가 13,000원이에요. 뭐가 13,000원이냐? 냉삼 200g에 소주나 맥주 한 병, 된장찌개 하나 들어가고 반찬은 안녕하세요. 각사가? 각사가님 반갑습니다. 각사가 작사가가 뭐고? 하여튼 제가 뭐지? 반찬이 이렇게 무한리필, 무한리필. 반찬을 알아서 처음부터 셀프예요, 저희는. 왜냐면 싸니까. 인건비가 안 드는 대신 싸게 해드리는 거예요. 나이스. 원래 여기 파김치하고 김치하고 이런 얹인데요. 귀찮아요. 너무 귀찮아. 다 익었네. 그냥 여러분도 집에 가셔서 소고기 비싼 거 필요 없어요. 싼 거 해갖고 기름 쫙 내갖고 밥을 이렇게 볶는다 해야 돼. 튀겨야 돼. 하여튼 이렇게 튀겨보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몰라. 장난 아니거든. 그래갖고 맛소금 좀 치갖고 그래 먹는 기라. 또 후추파들은 후추 뿌려서 먹는데 저는 맛소금 팔아서 맛소금 맛있어요. 고기는 짭짤해야지. 장사해도 돈 많이 벌면은 저도 제가 해외여행 나가는 유튜버 하고 싶어요.
그 초반에 돈이 엄청 든다고 들었거든요. 뭐 똑같지. 국내에서 시작해서 이제 국외로 나가는 거지 그냥. 제일 좋지. 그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거지같이 현지인 먹는 거 계속 먹고. 옛날에 저 베트남 하노이를 2번 갔는데 와, 쌀국수를 시켰어요. 쌀국수를. 노점상인데 <laughs> 옆에 설거지하는 게 보이는데 와, 물을 얼마나 재사용을 많이 했으면 <laughs> 물이 쌀뜨물 같이 허옇게 돼 있는 거예요. 와, 그거 보고도 내가 그 쌀국수를 먹었다니까. 와, 양잿물 양잿물 그냥. 뭐 말은데 병에도 안 걸리고. 다 그 맛에 먹는 거죠. 근데 한국도 똑같아요. 만드는 거 보잖아요. 특히 제가 어디에 저 배민이나 쿠팡 이츠 이런 그 샵인샵 있잖아요. 샵인샵. 그 만드는 거 못 봤죠. 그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제가 아는 형하고 아는 사람 지인들 하는 거 봤는데 와, 나 그거 만드는 거 보고 절대 샵인샵은 절대 안 시켜 먹어요. 그 사람 먹을 게 아니에요. 이 짐승들이 먹어도 배탈 날 그 정도의 위생. 요리에 대한 지식은 1도 없는 사람들, 샵인샵 하는 사람들이 거의 다 대부분 그래요. 그 봉다리 사와갖고 다 뜯어서 그냥 끓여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 뭐지, 배민이나 쿠팡이츠 시킬 때 원산지를 봐요. 그래갖고 뭐 샵인샵 진짜 대도 안 한 뭐 무슨 푸드 그런데 절대 시켜 먹지 마세요. 그 사람 먹는 데 아니에요. 그 뭐죠? 그 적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맛없는 그죠? 더러운데 그런 사람들은 왜 그런 데를 적발을 안 하는지 난 모르겠어요. 내가 봤을 때 그 적발하면 하루에 진짜 몇천 개씩 잡힐 것 같은데. 요리에 대한 기본도 없는 사람들이 그걸 장사를 한대 갖고 와, 그 시켜 먹는 사람도 문제예요. 아무리 배고파도 그렇지. 그런 쓰레기를 먹으면 되나.
맛있다. 밥이 이래 눌러붙었잖아. 딱 좋다니까. 여기서 더 익혀도 되는데 더 맛있지. 저는 어릴 때 멕시코 요리를 몇 년 배우고, 멕시코 요리 뭔지 알죠? Platillo tacos, flautas, 뭐였지? 다 까먹네. Fajita. 대부분 이제 오븐 요리를 했었는데, 그거 하다가 저기 대구에 마트 가갖고 대형마트에 음식점 코너를 갔는데, 와, 실장이란 사람이 내보다 칼질을 못하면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칼질 관리도 안 돼 있고. 그래서 배울 게 없어서 3일 만에 나왔죠. 그래서 뭐든 요리든 뭐든 처음 배울 때가 중요해요. 사수가 좋아야 돼. 옛날에는 아이고 13시간 일하고 100만 원 받았잖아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얘가 왜 전화를 했을까?
침묵을 지나 새로운 빛을 향해 달려가 시간을 넘어 영원으로 나의 꿈을 지켜낼 거야.
전화 좀 끊었으면 좋겠는데.
그 어떤 무엇도 더할 수 없는.
전화를 끊었네요. 여기에 파김치 탁 하면 진짜 맛있어요. 내가 귀찮아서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 이 밥을 탁 봐요. 탁 안 떨어지잖아. 이거지, 이거. 떨어졌네. 밥을 튀겨야 돼요. 소기름에. 그래고 맛소금 촥 뿌려갖고 맛있지.
아, 먹는데 배고프다. 먹는데 배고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키가 클라나? 아, 색깔 노릇노릇. 좋았어. 아, 그래요? 먹는데 배가 고픈, 나이 50 다 돼가고, 이거. 키 클라나? 성장판 열렸나? 맛있네. 날씨가 좀 따뜻해져야 되는데, 아유, 날씨가 지랄이래. 짜증나게. 날씨가 추우니까 손님들도 안 오고. 아, 이거만 먹고 퇴근합시다. 집에 가야지. 우리 집 냥냥이도 밥 줘야 돼. 응? 아침에 일어나면 밥 달라고 깨우네, 깨워. 피곤해 죽겠구만. 아, 이게 한 3인분 되는 것 같은데, 와, 먹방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래 잘 먹을까? 참 궁금해요. 위가 그래 늘어나면 나이 들어서 고생 좀 할 텐데.
요새 소고기야. 싸구려라도 소고기는 맛있다니까. 뭐 굳이 완전 싸구려는 아닌데. 우삼겹이 차돌박이가 아니에요. 그건 아시고 먹어야 돼요. 부위가 틀립니다. 우삼겹을 차돌박이라 속여갖고 파는 집도 가끔 있어요. 딱 걸리는데 그러면. 보통 보면 차돌박이가 색깔이 더 뭐라 해야 되지, 선명하고 더 좋아요. 이래 먹고 있는데 손님도 안 오고 말이야. 응? 좀 와야지. 응. 배가 안 차는데? 큰일 났네. 너구리를 하나 더 끓여 먹으려나? 야미 요미 야미. 자, 식사 끝났습니다. 빠이빠이.